여러분 안녕하세요. 자동차를 사랑하는 분들을 위한 채널 Car Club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2026년형 토요타 그랜드 하이랜더입니다. 더 크고 더 강력해진 외관, 고급스러움을 겸비한 SUV의 새로운 기준을 세운 모델인데요. 지금부터 이 대형 SUV의 놀라운 외관 디자인과 특징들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2026년형 토요타 그랜드 하이랜더는 토요타의 플래그십 SUV 라인업에서 가장 웅장하고 대담한 인상을 주는 모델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기존 하이랜더보다 훨씬 커진 차체는 가족과 여행, 스타일과 성능 모두를 중시하는 운전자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차량 전면부를 보면 대형 육각형 그릴이 중심을 잡고 있으며 그릴 안쪽에는 mesh 타입의 패턴이 적용되어 역동적인 이미지를 더해줍니다. 이전 세대보다 훨씬 넓어진 그릴과 슬림해진 헤드램프 조합은 강인함과 첨단 이미지를 동시에 전해줍니다. LED 헤드라이트는 날카롭게 디자인되어 도로 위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내며 주간주행 등 DRL은 얇고 선명하게 점등되어 하이엔드 SUV다운 고급감을 자아냅니다. 범퍼 디자인 또한 공격적으로 다듬어져 오프로드뿐만 아니라 도심에서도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측면 디자인으로 이동해보면 2026 그랜드 하이랜더는 5m에 가까운 길이와 3m가 넘는 휠베이스로 대형 SUV 위엄을 과시합니다. 특히 사이드 프로파일에서 보이는 캐릭터 라인은 차량 전체에 입체감을 주며 고급스러운 볼륨감을 형성합니다. 휠아치 주변에는 블랙 cladding이 적용되어 오프로드 주행 시 차체 보호는 물론 더욱 탄탄한 느낌을 줍니다. 20인치 또는 22인치 알로이 휠은 역동적인 디자인으로 존재감을 극대화하고 전반적인 외관 밸런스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룹니다. 창문 라인에는 크롬 몰딩이 둘러져 있어 대형 SUV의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C필러와 D필러 사이의 넓은 유리 면적은 3열 탑승자에게도 탁 트인 개방감을 제공하며 가족 중심 SUV로서의 정체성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후면부를 살펴보면 수평형으로 길게 뻗은 LED tail lamp가 차량 전체 너비를 강조하며 웅장함을 배가시킵니다. 리어 램프 내부에는 독특한 Y자형 LED 그래픽이 적용되어 밤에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 강렬한 시그니처를 제공합니다. 또한 리어 스포일러는 공기 역학적 설계로 연비 효율을 높이는 데 기여하며 차체 색상과 매끄럽게 통합되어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트렁크 하단의 범퍼는 두꺼운 블랙 몰딩과 리플렉터가 조화를 이루며 리어 디퓨저는 SUV 특유의 강인함을 완성합니다. 2026 그랜드 하이랜더의 외관 컬러는 총 7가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메탈릭 실버, 펄 화이트, 미드나잇 블랙, 그리고 신형 다크 그린 컬러까지 고급스러움과 세련됨을 모두 담고 있습니다. 특히 신규 컬러인 어반 브론즈는 고급스러우면서도 모던한 느낌을 줘 도심 속에서도 존재감을 확실히 드러냅니다. 전반적으로 그랜드 하이랜더의 외관 디자인은 단순한 패밀리 SUV를 넘어 프리미엄 대형 SUV로서의 위상을 보여줍니다. 강력한 프론트 마스크, 유려한 측면 라인, 볼륨감 있는 후면부는 어느 각도에서 봐도 완성도 높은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토요타는 이번 2026 모델을 통해 하이랜더 시리즈의 디자인적 한계를 뛰어넘었으며 단순히 크기만 커진 것이 아닌 각 요소마다 세심한 디테일과 고급스러운 감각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외관뿐만 아니라 공기역학 성능도 향상되어 고속 주행 시 안정감은 물론 연비 효율도 개선되었습니다. 모든 라인이 기능성과 디자인을 동시에 고려한 결과물로 실용성과 미적 감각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마지막으로 그랜드 하이랜더의 존재 자체가 안정감과 신뢰감을 의미합니다. 토요타 브랜드의 내구성과 품질은 말할 필요도 없으며 이번 모델은 외관부터 자신감이 넘치는 디자인으로 소비자에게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자, 지금까지 2026년형 토요타 그랜드 하이랜더의 외관 디자인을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더 크고, 더 강하고, 더 세련된 SUV를 찾고 계셨다면 이 모델이 바로 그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더 많은 자동차 리뷰와 최신 모델 분석을 원하신다면 좋아요, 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멋진 차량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카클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